다정한 밤 공기가 적당한 걸 바랬던 나를 다른 음악이 돼 달콤해 그대와 나.
와, 너무 진짜 예쁘다. 와. 거울이 좀 더럽네. 오늘은 뽐니랑 만나서 점심을 먹으려고 좀 챙겼거든요. 이렇게 옷을 입었고 끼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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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맛있는 냄새. 세실. 귀엽지? 이렇게 좀 따르다가 거품 좀 나게. 짠! 진짜 맛있다.
올려주시면 됩니다.
미쳤다. 핑크의 그림.
거나 쉬시면 더 부어서 드세요.
감사합니다, 레오스. 아, 여기 냄새가 좀 찐이다. 이거 뽐니 거, 뽐니 파우치에 있는 거 써보고 너무 예뻐가지고 뽐니가 추천해줬어. 발킬이래요. 이렇게 스머징 해야 예쁜. 10년대 4년백.
이거 너무 귀여워.
진짜 귀여워. 너랑 잘 어울려.
너무 귀여워.
이것도 귀엽다. 예쁘다.
요즘에 또 그게 유행이라며?
어떤가?
올드머니룩?
Old money look?
어, 그 약간 진짜 클래식한 말로 표현 못하겠어.
그게 뭐야? 아, 뭔지 알 것 같아. 오래된 클래식 느낌 아니야?
어, 맞아.
<laughs> 가자, 가자. 물 내려가는 소리 대박. 우와.
이거 약간 푸 스프레이 그런 건가?
그런가? 이런 거 약간 사고 싶어. 아하. 아, 이거 그거네.
매종.
그래서 품절된 거.
어차피 못 사는 거.
어차피 못 사는데 DP는 왜 했지?
<laughs> 잘 어울리는데요?
약간 사이버 사람 같나요?
근데 머리 좀 걷어주라. 그거 옆에 포인트잖아.
아, 맞아.
어. <laughs> 크림에서 사야 돼.
못 사죠? 맞아. 크림에서 한 2배 주고 사야 되거든요.
어.
이거 써볼까?
이거 한번 써봐. 어, 나쁘지 않아. 아, 근데 되게 얼굴을 되게 감싸준다. 머리띠 앞으로 쓴 것 같아. <laughs>
약간 광대를 잘 가려줘. <laughs> 머리띠 없었어.
어.
속이 안 좋아가지고. 아, 왜 이러지? 못 살아. 진짜 덥다. 너무너무 더운데 여기 골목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예쁘다. 이거는 제가 자주 입던 건데 계속 파나 봐요. 이렇게 뒤에 바인 있는 게 특징. 이거는 사이즈 2개를 가져왔어요.
색깔 너무 예쁘다. 토트가 더 귀엽다.
좋다 오늘. 근데 다음 주까지 진짜 많이 덥던데요, 언니들.
그니까 무더위 시작됐어.
여기 진짜 맛있어요. 남도의 딸과 함께 왔습니다.
아, 숫자도 마음에 드네요. 잘한다, 잘한다. 어리굴젓이랑 이거. 아니 근데 뭔가 색감이 남도의 색감이다.
맞지? 와, 이거 좀 치워줄게요.
아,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든든하다, 친구가 있어서.
아, 이거 먹어야 돼. 후루판 먹어야 돼.
뽀해진다.
너 이만큼만 줄게.
Tava viver, caminhando na vida. Se chorando por uma nova ferida. Mas como até que de mato nasce uma flor.
주먹밥콩이야. 설명하는 주먹밥콩이야. 맛있어. 약간 코코넛 씹혀.
이게 뭐냐?
Das vezes é da dor
흑강이지. 너무 딱딱한데요?
생각보다.
que vem o amor.
Eu que pensava que era um engano.
재밌었다. 얼굴이 좀 부어가지고 남편은 출근해가지고 와, 어제 상체 근력 운동했더니 살이 너무 뻐근해. 이거 진짜 잘 산 것 같아요. 설치할까 말까 이제 집 이사 오기 전에 고민했는데 이게 있으면 확실히 시원하기도 하고 약간 환기도 잘 되는 느낌?
싸가지가 없고.
우와, 덕수궁 도착. 진짜 오랜만에 와봤다. 오늘은 오랜만에 드래곤백 들고 아주 시원하게 입고 나왔습니다. 오, 티켓 나왔어. 친구를 만나기로 해서 기다려보겠습니다. 이 카메라를 오랜만에 찍으니까 되게 옛날, 아이고, 되게 옛날 생각나고 좋네요. 우와. 인스타에서 본 덕수궁 안에 아는 사람만 간다는 <laughs> 카페 갈 예정이거든요. 친구가 안 와서 먼저 탐방을 해보겠습니다. 아, 여보세요? 연못이 있어. 대박. 와, 예쁘다. 여기 너무 좋은데요? 와, 이 옆에 느낌도 예쁘다.
언니가 잘 찍네.
아, 꽃도 예뻐. 와, 근데 땀이 엄청 난다. 예쁘다.
여소개가 있다니까.
어.
아, 예쁘다. 건가? 헉, 시원해. 너무 시원해. 아, 예쁘다. 안녕하세요. 우와, 진짜 예쁘다.
보통 씁쓸한 것보다는 우롱차 정도가 괜찮으세요. 우롱차요? 철마늘보다.
밀크티. 나만 알고 싶은 카페가 됐어요. 커피는 팔지 않지만. 너무 시원하다. 오늘의 OOTD를 여기서 찍네요. 헉, 여기서 보는 저 옆에도 예쁘다. 이거 내가 잘 쓰는 그건가? 윤조 에센스 이거 진짜 좋은데. 설아씨 연락 줘요. <laughs> 제 윤조 에센스 좋아하거든요. 하여튼 대기업들 잘해. 여름 능소화. 영험하지. 재물운을 보는 그녀. <laughs>
가장 중요하다고.
아, 그럼 그럼. 나왔다.
잡았어.
<laughs>
현재가 중요하니까 현재도 봐볼게요. 뭐야?
돌려. 안 돌아가?
재물운을 봐볼게요. <laughs> 재물운을 봐볼게요. 아, 됐다. 됐다. 별로 좋지 않네요.
재물운.
당신은 모으려고 마음 먹으면 의외로 쉽게 모으기도 합니다. 재물을 모으는 것보다 지키는 것이 중요한 운명의 흐름입니다. 서비스업이나 보건복지?
오!
<laughs> 결혼 전은 사업에 신중해야 하며 <laughs> 부동산을 구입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기부를 많이 하니까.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김치 진짜 맛있겠다. 자라. 귀여운데 좀 더워 보이는 느낌? 귀엽다. 아, 근데 끈이 달렸구나. 귀찮아서 안 될 것 같아. 귀엽다. 이게 너무 귀엽네요. 귀엽다. 살까? 이것도 귀엽네. 29,900원. 진짜 예쁜 하늘색이라 입어봐야겠어. 소재가 엄청 좋다. 일단 치마 같은데 바지예요. 이렇게 입어볼게요. 색감이 너무 귀엽다.
예쁘다. 마시모두티인데 이런 디자인의 옷이 많더라고요. 귀여워서 한번 입어보려고요. 노란색이 더 예쁜 것 같아요. 얘는 사이즈가 조금 더 널널하네요. 우와.
안녕하세요.
샐러드인데요. 컬리플라워를 약간 화이트 트러플 모양처럼 형상화한 그런 요리예요.
아,
그리고 세 번째는 트러플이 어떤 식재료랑 제일 잘 어울리는지 혹시 아시나요? 저도 몰랐는데 계란이라고 하더라고요.
아, 네.
한 입 크기로 드시기 저희가 면을 뽑을 때부터 이렇게 직접 트러플을 넣어서 면을 뽑거든요. 10에서 12g 정도 면이 들어있어가지고 약간 독특한 식감과 이렇게 면이 밖으로 나와서 이걸 파스타처럼 드시는 거예요.
면 자체가 트러플이네.
네, 맞아요. 근데 여기다가 또 나중에 메뉴가 나올 때 셰프님이 위에 또 직접 갈아주실 거예요.
트러플 에그 샌드위치 준비해드렸습니다.
진짜 귀엽다. 감사합니다.
어머, 너무 귀여워.
냄새 진짜 좋아, 우와, 귀여워. 왜 지 혼자 터졌지?
약간 그런 시스템?
그런 시스템?
라비올 cutlery로 잘라 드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맛있겠다.
진짜 맛있고.
한 입에 먹어봐야지. 음!
계란 노른자로 만든 따야린이고요. 면 안에는 트러플 슬라이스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 완전 정통이다. 계란 노른자.
맞습니다.
수제면 같은 느낌이지.
음. 와, 이거 위스키랑 먹으면 진짜 끝장나겠다.
진짜 맛있겠다. 너무 예쁘다.
마음에 드시나요? 어, 조명 귀엽네요.
가격이 생각보다 괜찮네요.
어?
이거 얼마예요?
오, 40 얼마.
아, 이거 너무 귀엽다. 음. 너무 한가해서 좋다.
어, 좀 한가해서 좋다, 그치?
<laughs> 지금 주말인데.
그러니까. <laughs> 발재간 어쩔 거야?
얼른 보시고요. 컵이 너무 귀엽다. 이거 집 놀러 갈 때 이런 거 사주고 싶어. 너무 귀엽지? 너무 귀여워. 색깔 너무 귀엽다.
음.
그니까. 얘도 너무 귀엽다.
왜 이렇게 예쁘죠?
귀여워.
신났어, 신났어. 아, 너무 작고 귀여워. 어떡해. 식빵. 아, 귀여워. 식빵.
아지트가 되고.
그니까. 아, 귀여워. 저 입에 넣는다.
이렇게.
아, 왜 이렇게 맛있어?
맛있지? 분위기 너무 좋다. 그치?
이게 너무 예쁘다. 펜 돌아가는 거.
근데 집에 있잖아요.
근데 이게 좀 더 빈티지하니 예쁘네요.
88년생이니까 아는 거야.
진짜.
노래 나왔는데요?
이게 88년생이라 아는 연배 모여라.
다 모여, 다 모여. 어, 귀여워. 뭐지? 뭐지, 귀여워? 뭐지?
이거를 걸치자.
귀염둥이?
<laughs> 사이좋게. 와, 비 진짜 많이 와요. 내일 하던 포기하자마자.
오랜만에 생손톱인데 손톱이 많이 얇아져가지고 좀 쉬려고 하거든요? 근데 오랜만에 했더니 되게 개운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화질 왜 이래?